네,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항상 가지고 있던 생각이 이제 행복한 돼지가 되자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전 먹는 거에 대해서는 되게 간섭 받는 것도 싫어하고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거 좋아해요.
어, 그쵸, 그쵸. 음, 맞아요.
저는 그런 생각이 있어요. 저는 행복한 돼지가 이제 매일매일 행복하자라는 그런 조금 포부가 담겨 있는 그런 말이기도 한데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사는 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.
맞아.
괜히 이제 뭐 남 눈치 보고 뭐하고 뭐하다가 이제 자기가 조금 치이는 것보다 저는 그냥 하루하루를 좀 행복하게 살고 사셨으면 좋겠어요.
맞아요.
이거는 조금 크면서 느낀 거긴 한데,
그래서 맞는 말입니다.
네, 그런 것 같아요.
음.
저희 모두 행복해요. 행복합시다.
<laughs>
<laughs>